아, 오랜만에 촬영하려고 하니까 입이 좀 잘 안 풀립니다, 여러분. 따라라라. 첫 번째 아이템, 가죽 바지입니다. 어때요? 괜춘? 이거는 제가 더 솔트에서 산 가죽 팬츠고요. 사이즈는 M 사이즈. 이제 S 사이즈는 불편해서 못 입겠더라고요. 너무 편하고 이 스트링까지 좀 퀄리티가 너무 좋은 거예요. 되게 이렇게 알쌍하고 잘 빠졌어요. 끝에 부분 스트링이. 그래가지고 좀 디테일이 너무 잘 나온 그런 가성비템으로 제가 구매한 레더 반바지. 근데 페이크예요. 진짜 레더 아니고. 이 니트 베스트를 아직 사이트에서 팔더라고요. 제가 산지는 한 일월? 이월? 그때 구매를 한 것 같은데 아직 판매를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촬영하는 김에 맨투맨 위에도 잘 입고 다니고 반팔 위에도 입고 요것만 입기도 하고 제가 삼백육십오 일 입고 다니는 니트 베스트예요. 어우! 엄청 큰 상자예요. 저는 진짜 무슨 배 한 척 온 줄 알았어요. 배 한 척이 배달된 사이즈 이백오십오. 짠! 이거는 이제 제가 그 인플루언서 소자님 팬이거든요. 근데 소자님이 이번에 누트랑 콜라보 하셔가지고 어, 신발 몇 개 요렇게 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중에 하프부츠 구매를 했고 사이즈는 이백오십오. 완전 왕발이죠. 내 발 사이즈지만 깜짝 놀랐다. 제가 사이즈 고민을 엄청 했는데 저는 이제 낮에 외근이 많고 잘 돌아다녀야 되는 그런 직업이라서 저녁에 이제 발이 많이 붓더라고요. 발이 원래 어렸을 때는 안 부었었거든요. 나이가 드니까 발이 아주 잘 부어요. 그래서 정말로 이백사십오, 이백오십을 신었었는데 진짜 나이 먹고 이백오십오가 됐어요. 진짜 믿을 수 없겠지만 발 사이즈가 조금 커졌어요. 부어서 그런지. 그래서 검정색 배 한 척이 도착해. 너무 편하고 너무 잘 맞고 아주 딱이에요. 딱. 여튼 저는 편한 게 좋아요. 편한 게 장땡이다. 그리고 전 올블랙을 좋아해요. 올블랙으로 옷을 입는 걸 좋아하는 이유는 꾸미지 않았지만 그래도 조금 꾸민 티가 나고 조금 사람이 가벼워 보이지 않고 제 생각이에요. 아! 아! 맞다! 제가 그때 그랬죠. 저번 촬영에서 검정 옷을 입어야 잘 풀린다는 이야기를 어렸을 때 들어가지고.
밑에는 가죽이고 이거는 코튼이고 이건 니트여가지고 소재가 다 다르거든요. 여긴 광택도 좀 나니까. 그리고 어, 저는 이렇게 all black을 입으면 왠지 아직은 쪼리를 신고 싶어. 왠지 아직은 쪼리를 신고 싶어요. 날씨가, 날씨가 가을이긴 한데 저는 진짜 추워지기 전까지 샌들을 신거든요. All black이니까 이렇게 조금 멋부린 샌들도 괜찮고 그냥 쪼리도 괜찮을 것 같아요. All black이지만 밋밋하지 않는 그런. 어우! 아차! 이 친구는 오래된 저의 유물 발렌시아가. 그러니까 뭔가 아직은 신발을 저는 여름 신발을 신고 싶다는 이야기. 이게 저의 초가을 간절기 룩이 되겠습니다. 어, 이러고 친구를 만나러 가도 되고 출근을 해도 되고. 짠! 너무 예쁜 베이스볼 자켓을 구매했어요. 너무 예쁘죠? Oh my God! Jesus! 예쁘죠? <gasps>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니까 가까이 찍어볼까나? <gasps> Oh my God. 음. 크롭 기장에, 크롭 기장의 베이스볼 자켓. 이렇게 조금 짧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슬릿 있는 니트랑 입어도 조금 드러내는 걸 좋아하니까 저한테는 아주 good item. 단추가 너무 예뻐요. 특히 단추가 얘랑 얘랑 달라. 보이시죠? 이런 디테일. 옷이 전체적으로 단단해요. 제가 아우터를 고를 때 기준이 좀 각이 잡혀있는 디자인을 좋아하는데 아주 각이 잘 잡혀있고, 저는 이거 오오라 샀거든요. 육십육도 있었는데 저는 이제 큰 박시한 아우터가 많다 보니까 이것은 오오로 구매했고, 요즘 날씨에 좀 입기 딱인 그런 아우터. 신발은 저의 소울메이트. 얘도 사이즈가 이백오십오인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요즘 제일 잘 샀다고 생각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제가 블랙 블랙한 아이템들이 많아가지고 이런 밝은 아우터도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 요즘 제가 자주 입는, 정말 자주 입는 데님 자켓 입어볼게요. 이 친구는 이렇게 제가 데님 데님 코디로 이렇게 입을 수 있는 블랙 크롭 데님 자켓이고, 요것도 저희 브랜드 거, 저희 브랜드에서 나온 크롭이고, 약간 위아래로 이렇게 데님을 입으니까 약간 리나 발렌시아가가 약간 생각나는. 오늘 제가 이렇게 화장도 했는데 화면에 잘 안 잡혀가지고 속상한 마음에 지금 정면 카메라 잠깐 돌렸어요.
아마 날씨가 조금 더 추워지면 이렇게 후드도 입고 후드 입고 다닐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나이키, 나이키 후드거든요. 크롭 티랑 입어도 좋고 이렇게 후드로 조금 편하게 리얼웨이로 입을 수 있는. 짠! 그 다음 보여드릴 아이템은 저의 블랙 진. 이것은 Never Is That이라는 street 브랜드 웨어에서 산 블랙 진이고요. 사이즈는 M. 제가 키가 백칠십인데 남성 M 제품까지는 맞는 것 같아요. 사실 엄청 큰데 벨트 했어요. 지금 벨트 했고, 여성복 브랜드에서는 이런 핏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이렇게 헐렁하고 그런지하고 약간 거렁뱅이가 <laughs> 그래서 여튼 저는 남성복에서 이런 핏을 찾아서 입었습니다. 남자가 입어도 예쁘고 제가 입어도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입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 looking에 대해서 이름을 지었거든요. 발렌시아가 룩입니다. 발렌시아가 없는 발렌시아 룩. 약간 거렁뱅이 같은 것이, 옷을 크게 입은 것이, 후드를 입은 것이, 후드를 한번 다시 써볼까? 여기 약간 강아지 가방 들어야 되는데 강아지 가방이 없으니까. 약간 워킹도 약간 좀 무섭게 해야 돼요. 발렌시아가는. 약간 이상한가? 그냥 발렌시아가는 워킹 이렇게 하던데. 어, 그 다음 옷을 입어볼까요? 짠! 짠! 어, 이 티셔츠는 제가 만들었습니다. 여튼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제가 타코정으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만든 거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귀엽죠? Tacos for everyone. 타코스 친구들이 지금 이것을 입고 일을 하고 있어요. 직원들 유니폼이 되겠습니다. 유니폼이면서도 굿즈가 될 수 있는 타코스 굿즈 겸 유니폼? 디자인을 조금 하다가 지금 브이엠디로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여튼 그래서 옷도 만들고 뭐 별거 별거 다 만든다는. 이렇게 타코스 옷 입는다고 제가 이렇게 머리도 따고 니트 바이커 팬츠. 제가 저번에 작년에 올렸던 영상에서도 바이커 쇼츠 올렸었는데, 얘는 사실 그 뭐랄까 내복이, 내복과 <laughs> 바이커 쇼츠의 중간 지점이라고 해야 되나? 조직감이 이렇게 립 조직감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엄청 편하고, 저는 이거 M 사이즈 샀거든요. S 사이즈는 더 이상 사지 않습니다. <laughs> 몸에 맞게 입으면 몸이 조금 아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M 사이즈를 try 한다는 이야기. M 바이커. 그리고 이거 요즘 제가 즐겨 입는 어, 간절기 잠바인데 엄청 편해가지고 그냥 이리저리 휘뚜루마뚜루 입고 다니는 저의 간절기템. 브랜드 이름을 못 읽겠어가지고 Yes, I see. 여러분 집에 에코백 많죠? 에코백에다가 지갑, 립스틱. 탕이도 데려갈게요. 탕이 이렇게 해놓고 꽃을 들고 저의 가을 looking이 되겠습니다. 가을가을한가요, 여러분? 짠! 어, 여러분은 어디 가을에 놀러 가실 계획이 좀 있으세요? 제가 연휴에 이걸 찍고 있는데 저는 없어요. 이런 가벼운 간절기 잠바는 어디에나 약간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고, 어디를 가볼까나? 이 니트 바이커 쇼츠도 이렇게 부츠랑 신으면 조금 더 쌀쌀해질 때까지 옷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탕이 쓰고 있어요. 요거는 누트. 음... 오늘의 키포인트예요. 촬영 준비를 하는데 또 제가 제일 요즘에 자주 구매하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옷 말고도 꽃을 제가 자주 사더라고요. 아, 사실 고터 가면은 막 한 단씩 저렴하게 많이 팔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그렇게까지는 많이 꽃이 필요 없어가지고 소량씩 구매해서 쓰는 곳이 있는데, 여기가 약간 어 제가 골라가지고 꽃다발을 만들 수 있으니까 저는 좀 그게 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자주 가는 꽃집이에요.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한 장미. 너무 예쁘죠? 이 장미랑 이 갈대 이 친구 함께 해가지고 삼만 육천 원? 기회가 된다면 고터에서 꽃 사가지고 이렇게 데코하는 그런 것도 한번 찍어봤으면 좋겠다는 그런 저의 바람이 있습니다. 여튼 여러분들도 중요한 어떤 그런 꽃을 선물할 기회가 있으면 거기 스노우플라워 <laughs> 가셔가지고 마음에 드는 거 고르셔가지고 딱딱딱딱 이렇게 해주세요 하시면 예쁘게 만들어 주십니다. 저는 저렴한 금액으로 오늘 기분을 낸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아요. 이 장미가 피면 얼마나 더 예쁠까요, 여러분? 이 장미 피면 얼마나 더 예쁠까? 그 여러분, 저는 이제 꽃을 좋아하는 <laughs> 이제 삼십 대 중반에 넘어가면서 어, 드디어 오늘도 촬영이 무사히 끝났습니다, 여러분. 오픈 촬영 때 음, 떨려가지고 말을 제대로 못했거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